아파트를 짓기 전에 파는 선분양 제도는 70년대부터 30여 년간 운영이 됐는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 하면 아파트를 짓기 전에 먼저 분양대금을 결정하고 돈을 다 받으니까 자재를 바꿔치기 한다거나 그 아파트 안에 설치하기로 한 가구를 바꿔치기, 싸구려로 바꿔치기 한다거나 또 아파트의 품질이 이 부실 공사를 그대로 눈 감거나 부실한 아파트를 짓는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서 결과적으로 아파트의 수명이 짧아지고 아파트를 30년도 안 된 아파트를 부수고 다시 재건축하자 이런 요구들이 자꾸 생겨나는 걸 막기 위해서는 다른 선진국처럼 아파트를 다 지어서 꼼꼼하게 잘 지어놓고 소비자가 그걸 하나하나 확인하고 사도록 하는 분양가 상한제라는 거는 정부가 건설업자가 분양하고자 하는 가격이 적정한 가격인지 검증을 해서 정부가 소비자를 보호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정부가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96년도, 97년도에 강남의 30평짜리 아파트가 약 3억 하던 아파트가 외환위기 이후에 98년, 99년, 2000년까지 2억 정도로 가격이 떨어져서 강남구 도곡동에 타워팰리스라는 주상복합 아파트를 평당 850, 900만 원에 분양을 해도 60%, 70% 아무도 그걸 사려고 하거나 분양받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김대중 정부에서 분양가 상한제를 한시적으로 폐지를 하고 그 2099년도에 분양가 상한제가 폐지되니까 2억, 3억 하던 아파트 값이 차츰차츰 올라서 노무현 정부가 돼가지고는 강남의 한 30평짜리 아파트가 4억 정도까지 치솟았습니다. 이 4억짜리 아파트가 분양원가 공개와 분양가 상한제를 하지 않으니까 헌 아파트 값, 새 아파트를 분양한다는 이유로 헌 아파트 값 수준으로 분양을 하고, 분양을 하면 사람들이 몰리고 사람들이 몰려서 분양이 잘 된다는 이유로 또 분양가를 높이고 하는 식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올라갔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총선 전에 약속했던 분양원가 공개를 안 하겠다. 공기업도 장사라. 장사 보고 분양 원가를 공개하라는 거는 장사 원리에 맞지 않다. 나는 분양 원가 공개에 원래부터 반대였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분양 원가 공개를 반대하면서 공기업조차도 분양 원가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값이 치솟아서 4억 하던 취임 직전에 4억짜리 아파트가 14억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2007년에 겨우 경실련과 시민들이 분양원가 공개 같은 경우는 여론조사를 하면 지지율이 85%, 90% 정도 됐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이제 분양가 상한제와 분양원가 공개가 2007년 4월 노무현 정부 끝에 법이 통과되고 시행일은 2008년 1월 노무현 정부가 끝난 다음부터 시행하라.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은 끝까지 이 분양원가 공개에 반대를 했죠. 그렇게 해서 2008년 1월부터 분양되는 아파트는 강남의 14억짜리 아파트 주변에 분양가 상한제를 하면 분양가가 5억이 채 안 됩니다. 민간 아파트도. 공공아파트 같은 경우는 3억이 채 안 됩니다. 30평짜리가. 그러니까 공공도 민간도 아파트 분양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이 이명박 정권이 들어서고 대통령이 국토부 관료나 공기업에다 지시를 해도 이 사람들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왜? 노무현 정부에서 엄청나게 아파트 장사를 해서 큰 폭의 이익을 챙겨가지고 사세를 부풀렸던 공기업들이 대통령 지시에도 따르지 않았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서울시장이었던 오세훈 서울시장이 경실련에서 자기가 후보 때 약속했던 정책인 후분양제, 분양가상한제, 분양원가 공개를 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2007년 7월에 강북의 발산지구라는 곳에 아파트를 평당 800만 원에 분양을 했습니다. 800만 원.
평당 800, 30평짜리를 2억 4천. 실제 원가는 600만 원이 채 안 된다. 30평짜리를 저어보니까 땅값과 건축비를 다 합쳐도 평당 600만 원, 30평짜리가 2억이 채 안 되더라. 하지만 주변 시세가 평당 1,500이니까 1,500만 원의 절반 정도 수준으로 분양가를 정해서 한 30% 정도 이익이 남는 돈으로 임대주택을 짓는 데 사용하겠다 라고 하면서 야당 서울시장이 분양원가를 공개했습니다. 그러니까 분양원가를 공개하고 하니까 대통령께서도, 노무현 대통령도 분양원가 공개를 계속 반대할 수가 없어서 결국은 분양원가를 공개했죠. 그러다가 2011년에 오세훈 시장이 그만두고 박원순 시장이 서울시장이 돼서 2012년, 13년에 분양한 이 발산지구 바로 길 건너에 있는 마곡지구라는 이곳도 오세훈 서울시장이 있을 때 이 토지를 발산지구 살 때 같이 사들여서 이게 300만 원에 산 땅을 700만 원에 팔고, 건축비는 400만 원이면 짓는 아파트를 900만 원을 받고 해서 야당 서울시장이었던 오세훈 서울시장이 분양한 가격에 분양원가 공개를 하지 않으면서 2배 넘는 값으로 역시 이 마곡지구를 박원순 시장이 분양할 때 박원순 시장도 박근혜 정부였기 때문에 야당 서울시장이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시민운동가 출신 박원순 시장은 분양원가 공개를 하지 않고 보수정당이라고 하는 기득권을 보호하는 정당이라는 한나라당 출신 오세훈 서울시장은 분양원가를 공개하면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해서 새 아파트를 30평짜리를 2억 4천에 분양을 한 겁니다. 근데 이런 사실이 언론을 통해서 전혀 시민들에게 알려지지 않았다는 거죠. 이런 얘기를 할 사람은 경실련과 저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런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 앞으로 이런 사례를 계속 밝힐 겁니다. 그래서 경실련은 지금 이 마곡지구에 분양한 서울시 SH공사에다가 이 분양 원가 자료를 내놔라 하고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심 판결에서는 저희가 당연히 시민에게 공개해야 된다. 공공의 서류는, 공무원이 볼 수 있는 서류는, 그래서 공개를 하라는 판결을 이미 받았는데도 서울시가 항소를 해서 지금 시간을 끌고 있고, 서울시만 그런 게 아니라 LH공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런 사실을 알고 계신지, 왜 이런 사실이 언론은 이런 사실을 감추는가? 이 조중동이라는 보수신문들은 아파트 분양 광고가 전체 이 회사 수입의 절반이 넘기 때문에 아파트 분양을 하는 공기업이나 재벌에게 불리한 기사는 절대 기사화하지 않습니다. 또 한겨레나 경향신문은 역시 마찬가지로 자기들하고 비교적 친한 정부가 더 못한 사실을 굳이 언론에 자기들 지면으로 알릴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언론도 다 기사를 안 쓰니까 알릴 수 있는 방법은 이런 유튜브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걸 통해서 제가 알릴 수밖에 없고, 아파트를 다 져놓고 파는 거 또는 아파트 중에 토지는 공공이 보유를 하고 건물만 분양을 하는 방식. 이 건물만 분양을 하면 건물은 제가 건설회사에서 한 20년 있었고 건설회사들이 가진 자료들을 확보하고 건설회사와 공기업이 체결한 계약서 등을 통해서 확인한 건축비는 평당 건축비가 약 500만 원 정도 됩니다. 500만 원에다가 건설회사의 이윤 50만 원을 감안하면 한 550만 원, 넉넉 잡고 600만 원이면 충분히 좋은 아파트를 건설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550만 원, 600만 원이라는 것은 30평짜리면 2억이 안 되고, 또 건물만 25평이면 1억 5천 정도 되고, 20평이면 한 1억, 1억 2천, 이 정도 가격에 20평은 1억 2천, 25평은 1억 5천, 그 다음에 30평 정도는 1억 8천, 이런 정도 가격으로 전국 어디서나 건설이 가능합니다. 근데 어떻게 된 일인지 2억 건축비가 건물값이 2억도 안 되는 아파트가 강남에서는 20억에 팔리고 서울은 지금 평균 가격이 10억이 넘을 돌파했습니다. 경기도 지역에서도 30평짜리 아파트가 10억 가까운 분양가로 분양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건물만 분양하면 좋겠다. 경기도 지금 3기 신도시를 건설하기 위한 토지 보상가가 평당 200만 원이 채 안 됩니다. 땅 한 평에 200만 원 주고 사서 땅 한 평에 용적률 200%를 진다면 땅값이 100만 원, 건축비가 600만 원, 합이 700만 원, 30평짜리 같으면 2억 1천이 원가인데 공기업이 그런 아파트를 5억씩 팔고 민간은 7억 8억을 받고 팝니다. 그러고도 그걸 분양받으면 로또라고 언론은 말합니다. 이 아파트는 2011년 12년 우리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명박 정권에서 이명박 대통령이 임명한 LH공사 사장 이지송, 그 사람은 이명박 대통령하고 현대건설에 있을 때 같이 근무를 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런 아파트를 강남구와 서초구에 20평짜리는 1억 1천, 30평짜리는 1억 7천에 분양을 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도 가보면 이 아파트 이름은 자곡동 부르즈힐 LH공사가 지은 아파트입니다. 이 설계는 외국의 설계 공부를 해서 외국의 유명 건축가가 설계를 한 것입니다. 실제로 가보시더라도 이렇게 멋진 아파트가 있어? 이건 기존 아파트하고 상당히 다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10년 이명박 대통령이 2008년 2월에 대통령 취임을 해서 국토부 관료들이 하도 대통령 말을 지시를 듣질 않고 뺀질뺀질해서 대통령이 토지공사와 주택공사는 통합하고 또 외국의 실제로 건축비나 신도시 개발을 어떻게 하는지를 직접 보여주기 위해서 대통령 전용기에 태워서 스웨덴의 쓰레기 매립장에 건설되는 신도시를 데리고 갔다고 합니다. 거기 가서 국토부 출입기자와 국토부 관료들에게 세계에서 가장 소득이 높은 나라의 장관의 사택이 20평 정도 아파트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이 아파트를 불필요하게 화려하게 짓는 거 아니냐. 내장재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 아파트는 그린벨트 안에 평당 300만 원짜리 땅에다가 지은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네덜란드의 왕립 건축가를 데려다가 이 유럽의 어떤 성 모양을 딴 아파트 가서 직접 보시면 놀라울 정도로 잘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30평짜리를 3억도 안 되는 가격에 분양을 했습니다. 그리고 돈이 부족한 사람들은 입주한 다음에 10년 동안 분납해서 분양가를 내도록, 또 이 건물만 분양하고 토지는 공공이 보유하고 건물을 30평짜리 2억에 분양하고 토지세로 월 한 30만 원 정도의 월세를 내게 하는 그런 다양한 종류의 아파트가 공급이 됐습니다. 이렇게 공급이 되니까 노무현 정부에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지 않고 분양원가 공개하지 않았던 용인 아파트가 30평짜리를 5억 5천에 분양을 했는데 2008년, 2007년에 30평짜리를 5억 5천에 용인에 분양받은 사람이 강남에 30평짜리를 3억도 안 되게 분양을 하니까 가격이 떨어져서 용인 아파트가 2억 5천, 3억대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즉 노무현 정부 임기 말에 분양받은 사람은 수도권에서 전부 2억 3억씩 손해를 봤죠. 그래서 이명박 정부에서는 공공이 30평짜리를 3억에 강남에 분양을 하니까 강북 왕십리 뉴타운 30평을 5억에 분양하니까 1000가구 분양하는데 2가구 신청을 했답니다. 그래서 뉴타운 사업이 전부 사업을 포기하고 재개발도 포기하고 이런 일이 이어졌던 거죠. 즉 분양원가 공개와 분양가 상한제를 하면 민간이 분양하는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의 분양을 받으러 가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집니다. 아파트를 분양했는데 5% 10% 분양을 하면 건설회사들이 큰 손해를 보겠죠. 그리고 분양가를 대폭으로 낮추겠죠.
이명박 때는 그래서 미분양 아파트가 150만 채, 200만 채씩 됐는데, 그렇게 되니까 정부가 분양가의 50% 절반 값에 사들여서 그걸 공공주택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정부가 또는 대통령이 결단만 내리면 아파트 분양가는 잡을 수가 있는데, 문재인 정부는 지금 3년이 넘도록 공기업이 분양원가 공개를 하지 않고 분양가 상한제를 엉터리로 해서 이명박 정부가 분양한 이 970만 원짜리 아파트 옆에다가 같은 30평을 7억 5천에 25평을 평당 2,500씩에서 6억에 이렇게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으로 분양을 하고 있고, 그 내역을 우리가 조만간 하나하나 분석을 해서 기자회견을 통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릴 겁니다. 결론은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가 23번의 대책을 내놨지만 공기업, 재벌, 건설회사가 싫어할 분양가 상한제, 분양원가 공개 이런 걸 제대로 강력하게 시행하겠다는 그런 대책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아직도 문재인 정부는 서울 아파트값의 거품을 뺄 생각이 전혀 없고 그저 현재 수준이 더 크게 오르지 않는 정도로 끌고 가고 싶은, 그렇게 해서 경기를 인위적으로 부양하고 성장률을 어거지로 끌고 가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경실련과 저는 이런 문제를 계속 여러분께 알려드릴 것이고, 결국 아파트값이 폭등을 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아파트값이 폭등을 하면 땅값이 치솟습니다. 땅값이. 여기 지금 이 치솟은 게 노무현 정부에서 치솟은 겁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폐지하니까 1,500만 원 하던 땅이 평당 1,500만 원짜리 땅이 9천만 원으로 뛰었고, 분양가 상한제를 하니까 7천만 원, 6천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분양가 상한제를 폐지시키니까 1억 4천, 지금은 2억이 넘습니다. 2억이. 땅 한 평에. 문재인 대통령은 김현미 장관이 지금도 서울 아파트 값이 지난 3년 반 동안 14% 올랐다고 하는 말이 상당히 고맙게 들릴지도 모르죠. 실제 여러 통계를 보면 서울 아파트 값은 평균 50%가 넘게 올랐습니다. 50% 넘게 오른 아파트 값이 14% 올랐다고 거짓말을 해서 모든 비난의 화살을 대신, 대통령 대신 김현미 장관이 막아주고 있는 거죠. 그런 김현미 장관을 대통령은 신임을 하고 계시고, 홍남기, 김현미, 김상조 이 세 사람과 국토부 차관, 기재부 차관, 청와대 경제수석 이런 사람들이 집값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려서 경제 성장률과 경기를 인위적으로 부양시키려고 하는 이런 엉터리 무능한 정부로 인해서 여러분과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경실련에게 힘을 좀 실어주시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에게 이런 사실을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고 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